여러분 반갑습니다. K1입니다. 오늘 또 새로운 프로젝트가 하나가 끝났습니다. 샤워팬 바닥은 2x2 모자이크 타일입니다. 일반 보통 많이 쓰는 regular 타일이죠. 아마 제일 많이 쓰는 타일 중에 하나가 이 2x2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시트가 있고, 타일은 12x24입니다. brick으로 붙였습니다. 타일은 2 ceiling까지 붙였고, 여기 ceiling 높이가 여기 바닥에서부터 9풋입니다. 9풋. 9풋이면 굉장히 높은 ceiling이에요. 간혹 가다 보면은 10풋 ceiling도 있죠. 10풋 ceiling 같은 경우는 아마 집에서 골프를 해도 되는, 이 골프채를 휘둘러도 천장이 닿지 않을까 싶은데 안 닿을 것 같아요. 자, 이 집은 9풋. 보게 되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. 타일이 9장이 들어갔죠. 타일이 한 장이 1풋이거든요. 그래서 9풋이 되겠습니다. 천장 높이가. 자, 이렇게 벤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knee wall이 조그만한 게 하나가 있고, 이렇게 문턱이 또 있고, 물 나오는 헤드 쪽으로 corner soft dish가 두 개가 있습니다. 이 corner soft dish 작업하는 방법은 제가 별도로 동영상을 하나 찍어가지고 올렸거든요. 그걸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쉽게 설치하는 방법, 또 깨끗하게 설치하는 방법. 잘하면은 요 위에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. 자, 여기 부스 찍는 김에 아직 바닥은 아직 안 들어와 있습니다. 아마 제가 보았을 때는 이 wood plank가 들어올 것 같아요. Underlayment 누안을 깔고 glue down으로 붙이는 wood plank. 예, toilet. 자, 이게 master bath다 보니까 이렇게 물 나오는 수도, 이 싱크대가 두 개입니다. 아직 거울도 설치가 안 된 상태고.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K1이었습니다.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